그리고 지금 같은 시점에 가장 주목해야 할 코인은 코인입니다. 이런 코인은 며칠 내로 큰 상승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단 하루 만에 2배 이상의 상승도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인데요. 어떤 코인인지 궁금하시죠? 반갑습니다. 오늘도 꿀팁 알려드릴 청년 트레이더입니다. 아주 쉽게 여러분께 도움될 정보만 추려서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수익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보시는 이 코인들의 수익률 모두 청년 트레이더 채널에서 급등 가능성이 높다 며 미리 말씀드렸던 코인들입니다. 수익률이 명확히 증명하고 있죠. 청년 트레이더 채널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언제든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저희의 추천 종목과 근거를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은 꼭 들어오셔서 확인해 보세요. 주요 지지선을 터치한 비트코인은 이제 다시 상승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같은 시점에 가장 주목해야 할 코인은 코인입니다. 이런 코인은 며칠 내로 큰 상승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단 하루 만에 2배 이상의 상승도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인데요. 어떤 코인인지 궁금하시죠? 오늘 밤 10시에 청년 트레이더 채널에서 실시간으로 공개할 예정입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오셔서 실시간 정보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수익률은커녕 검증조차 되지 않은 불법 리딩방에 가입하시는 일은 절대 없으셔야 합니다. 청년 트레이더 채널 구독자분들께서는 그러한 피해를 절대 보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어떤 금전적 요구도 하지 않으며 오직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무료로 정보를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함께 공부하며 꾸준히 수익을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구독자분들과 함께 성장하는 방송 청년 트레이더이었습니다.